안녕하세요. 오늘은 진해 근대 역사길 투어를 다녀왔어요. 여긴 진해 박물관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비바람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못 듣고 내려왔어요. 탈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느낌이었어요.
Help, help, help me, help me.
동네에 있는 일제강점기 시절 건축물들도 돌아봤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변두리로 밀어내고 일본식 건축물을 지었다는데 아직도 건물이 남아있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지금 보이는 창문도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들이 지어둔 창문이라고 하네요. 이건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독재 정치 당시에 만들어진 동상이었어요. 전국 곳곳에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진해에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우리의 아픈 기억도 유산이라고 남겨두었다고 하네요.
따봉.
원해루도 잠시 봤어요. 이승만 전 대통령도 들렀던 곳이라고 하네요. 70년이라는 긴 전통을 가지고 있는 진해 역사의 일부분입니다. 제1회 군항제의 사진도 발견했습니다. 지금은 당연한 일상으로 자리 잡은 행사의 시작을 생각하면 신기하지 않나요?
아, 퀸퀸카 하얀이에요. 오, 대박. 백범 김구 선생님의 친필 CD.
또 보고 왔어요. 멋있었어요. 수양회관입니다. 이외에도 충무공님의 동상과 여러 곳들을 보러 갔는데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투어가 끝나고 저희는 장천으로 이동해 밥을 먹었어요. 진해에는 예쁜 장소들이 많이 숨겨져 있답니다. 우리 모두 진해를 많이 사랑해주기로 해요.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따봉.